토요일 아침 놀이공원에 놀러 가기로 한 날이야. 정윤이는 며칠 전부터 들떠 있었지. 무엇보다도 놀이공원에 가면 동물원과 식물원에도 들를 수 있으니까. 정윤이는 꽃과 동물을 좋아하는데 특히 개미나 나비 같은 곤충에 무척 관심이 많아. 놀이공원은 사람들로 북적거렸지만 정윤이는 동생 하윤이 손을 꼭 잡고 싱싱 바람을 가르며 놀이기구를 탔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말이야. 그런데 하윤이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는 거야. 하윤아, 언니 손 꼭 잡고 다녀와. 그런데 한참 후에 하윤이만 혼자 터덜터덜 걸어오는 게 아니겠어?
엄마, 화장실에서 나왔는데 언니가 없어.
엄마 아빠는 정윤이를 찾아 뛰어다녔어. 정신없이 이리저리 둘러보던 아빠 눈에 곤충 특별전이라는 간판이 보였지. 혹시 정윤이가 저기 간 거 아닐까? 정윤이는 평소에 작은 개미만 봐도 넋을 놓고 관찰했거든. 정윤아, 말도 없이 여기 와 있으면 어떡해. 걱정했잖아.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고 정윤이는 하윤이를 기다리다 우연히 보게 된 곤충 특별전으로 갔던 거야.
엄마, 이거 보세요. 이 애벌레가 나비가 된대요.
정윤이의 못 말리는 곤충 사랑 때문에 오늘도 정윤이네 가족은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긴 하루가 되었단다.
동생을 기다리는 것도 있구만 정윤이의 곤충 사랑이 참 대단하지? 누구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걸 그냥 지나치기는 힘들 거야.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야.
그런데 참새는 왜 방앗간을 좋아하는 걸까? 방앗간은 곡식을 찧거나 빻는 곳이야. 이쯤 되면 아마 짐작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래, 참새는 방앗간의 곡식을 좋아하는 거지. 앞에서 제비에 대해 알아봤는데 제비보다 더 흔히 볼 수 있는 새가 바로 참새야. 참새는 농촌과 도시, 사람들이 사는 집 주변, 풀밭, 갈대밭 등 우리나라 전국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텃새란다. 오래된 나무 구멍이나 돌틈, 사람이 사는 집의 건물 틈 등에 둥지를 짓고 살지. 참새는 암컷과 수컷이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 번식기에는 암수가 짝지어 생활하는데 2월에서 7월에 4개에서 8개의 알을 낳아. 어미 참새가 12일에서 14일 정도 알을 품으면 알에서 새끼가 태어나고 새끼 참새는 14일 만에 둥지를 떠난단다. 어미 참새가 새끼를 키우는 동안에는 둥지에서 200m 이상 떨어지지 않고 하루에 600번도 넘게 먹이를 나른다고 해. 참새는 계절에 따라 다양한 먹이를 먹는데 봄부터 가을까지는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풀씨, 나무 열매, 딱정벌레, 나비, 메뚜기, 농작물의 낟알 등을 먹어. 특히 예부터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추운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사는 집 주변의 방앗간으로 참새들이 무리지어 몰려들어 벼 이삭이나 볍씨를 주워 먹었던 데에서 참새 방앗간이라는 말이 나온 거란다.
우리 생활 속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새인 만큼 자세히 살펴보면 참새의 재밌고 귀여운 행동들을 관찰할 수 있어. 참새는 땅 위에서 먹이를 찾아다닐 때 양쪽 다리를 모아서 뛰고 하늘로 날 때는 파도 모양을 그리면서 날아. 그리고 잠은 일정한 곳에서만 자는데 저녁쯤 되면 나무 위나 숲에 무리가 모여 시끄럽게 울지. 때로는 부리를 위로 치켜 올리고는 부채 모양으로 꼬리를 확 편 채 몸을 뒤로 굽히는 과시 행동을 하기도 한단다.